여러분들, 지금 저기에 불이 나고 난리 났는데요. 소방차가 왔는데 엉뚱한은준이 또 동영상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는. 잠시만요.
왔어요. 여기 위에서 내려오는 거 보였는데.
손전등. 와우.
진짜 비쌀 텐데 막.
저기서 불이 나고 있습니다. 와, 레전드.
옆에서 또 배에서
자, 레전드입니다. 와, 소방차가 일단 출동을 했거든요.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기에 불이 났고요.
소방차 올까봐.
제가 생전에 태어나서 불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.